안녕하세요. 빡프로 골프 스튜디오입니다.
자, 지금도 보면 눌렀죠, 손을. 올릴 때.
빡프로의 레슨 일지 시작하겠습니다.
올리지 말라 그래.
어?
빡!
손 올리지.
그렇지. 회전을 좀 더, 자, 리드를 계속해요. 와서 회전, 와서 회전, 와서 공을 바로 맞힌다가 아닌 와서 회전, 그냥 회전만, 손 내리지 말고 회전만 탕. 그렇지, 괜찮아요. 회전을 해서 거리, 예, 헤드가 떨어지게 만들어야 된단 말이에요. 자, 쭉 와서 회전. 그렇지. 자, 올려서 회전. 탕. 어, 이제 감도 오네.
플러스.
필드에서 이렇게 쳐야 되는데.
괜찮던데, 역시.
그래?
드라이버 빼고. 아, 드라이버도 후반에는 한 다섯 통은 괜찮았어요. 아, good shot이더라도 한 다섯 개 나왔어요. 열여덟 개 중에.
열여덟 개 중이라뇨.
아, 아.
구십 타 중에서 <laughs> 아, 씨, 아, 구십 개에서 다섯 개밖에 안 나왔다는 거잖아.
다른 건 다 good shot이었죠.
음. 자, 쭉 회전. 아.
근데 프로님 확실히 제가 손을 덜 쓰고 회전에 집중하는 게 계속 오, 우측으로 계속 밀리긴 했어요.
네. 어.
그러니까 그, 그런 결과적으로 오, 나 지금 연습대로 잘하고 있구나 했어.
아, 그건 좋은 거야. 어, 그치, 그치, 그치. 맞아, 맞아. 이,
아, 근데 그게 뭐 나갈 정도가 아니니까.
근데 그게 스트레스를 받을 게 아니고, 만약에 내가 몸통 회전을 해서 슬라이스가 나도 공이 촥 하면서 나가면서 살짝 위로 밀리면 누가 뭐라 안 해.
<laughs> 아니, 프로님.
근데 뭔가 치면서 삐리삐리 하면서 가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야?
아, 진짜 거리도 다 맞고 진짜. 아니, 프로님 그냥 그린이 두 개인데 그냥 옆집에 올리고 약간.
그, 너무 <laughs> 그건 너무 많이 갔잖아. 아, 우측 한 삼십 미터 이상 간 건데. 여기 해봐요. 바깥쪽으로 나가죠. 자, 올려봐요. 아, 그렇지. 바깥쪽으로 이게 탁 했을 때, 올렸을 때, 헤드가 올렸을 때 올려, 가만히 있어요. 그렇지. 여기서 버티고 있었어야 되는 거야. 근데 아까 같이 뭔가가 여기서 올리는데 막 빠져나간다면 뭔가 잘못된 거. 그러면은 손을 그때도 얘기했지만 여기까지 만약에 뺐을 때, 자, 빼봐. 그렇지. 자, 다시 다시 헤드를 여기까지 뺐다. 헤드를 보내는 거냐 손을 보내는 거냐가 차이가 되게 커요. 저건 헤드를 보내는 거여야 돼요. 항상 얘기해요. 헤드를 보내는 거여야 돼요. 그렇게 되면은 뭐가 좋아지냐면, 일단 헤드가 당연히 먼저 가는 건 당연한 거지만 리듬이 일단 일정해져. 왜? 이 부분에 대한 거를 자꾸 헤드급 부분을 자꾸 이렇게 신경 쓰니까. 그러면 이제 손 쓸 겨를이 없는 거지. 음. 그러니까 올릴 때부터 헤드를 요만큼, 어, 헤드부터 이렇게 빼겠다라는 생각을 해야 돼.
헤드를 끝부분을 살짝 끝부분. 좋았어, 좋았어. 근데 느낌 좋았어요. 올리는 거. 그 느낌으로 올려야 돼. 아직 팔로우, 그 팔로우에서 피니시 쪽이 이해가 안 되나 봐.
저요?
어.
아, 그냥 이렇게 가는 길로 그냥 가는 거지.
어. 그렇지, 가는 길은 가는 거 맞아요. 근데 다시 팔로우 해봐. 여기까지. 원래 했던 거. 팔로우는 그렇지. 그래서 사십오 도 각도인데, 자, 여기서 샤프트가 여기서만 이렇게 들어가야 돼. 안 돼요. 이게, 이게 안 된다는 거지.
아!
그지?
제가
어. 쭉. 그렇지! 그 느낌이지, 그 느낌이지. 그렇지. 길이 항상 있는 거란 말이야, 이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느낌은 맞아요. 거기서 이제 모양이 끝에서 잡히는 걸 생각해야 돼. 그러니까 얘가 나가다가 사십오 도에서 이 각도대로 떨어져야 되는데, 여기서 나가다가 자꾸 여기서 뭔가 들어 들고 돌리고가 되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좀 뭔가 손을 자꾸 쓰는 거잖아. 그죠? 사십오 도 각도 하면 그냥 들어오기만 하면 끝나는 거니까.
아니, 프로님 그랬잖아요. 내가 이렇게 이, 이, 이게 각을 유지하면서 이렇게 치잖아요.
네.
근데 요 정도 쳤을 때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뭐 이, 이, 이 상태에서 이렇게 치면 이게 여긴데 내가 일어나니까 좀 더 이렇게 올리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왜 일어나요? 네. 어. 안 일어나면 되잖아.
아니, 근데 어차피 치고 피니시를 할 때 이렇게 일어나잖아요. 일어나지 말까요?
자, 아니지. 아, 여기서도 봐봐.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내가 여기서 치고 나서 이렇게 보는 거지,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했잖아. 그죠?
근데 이렇게 안 보잖아요, 저는.
<laughs> 아니지. 자, 그럼 잘 생각해봐. 만약에 치고 났을 때 내가 정면으로 이렇게 보고 있는지 이렇게 보고 있는지를 봐야지.
그렇게 봐요. 그럼 이렇게 봐요.
이렇게 보는 게 맞지. 프로들을, 프로들 누가 이렇게 똑바로 보는 사람이 어딨어.
아니, 아니, 프로님. 근데 제가 일어서지 말까 했는데 그 일어서라면서요, 프로님.
아, 일어서도 된다. 아니, 상관없는데 봐봐요. 자, 여기서 이 각도에서 일어서서 이렇게 보는 거하고 치면서 이렇게 되는 거하고는 틀리지.
아, 오케이.
어, <laughs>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이게 모든 그, 그 제가 말하는 그 원인인 것 같아요. 이렇게 서 있고, 아니, 다시.
어. 스탑. 자, 스톱, 스톱. 그렇죠. 여기서. 여기서 봐도 되잖아, 이렇게.
어때요?
아, 괜찮아요. 계속. <laughs> 괜찮아요. 자, 여기서 지금 신경 써야 될 거는 그 아까 얘기했던 사십오 도 각도에서 여기서 들어올 수 있는 각도에서 들어올 수 있는 걸 찾아야 돼. 그래야 내가 팔꿈치를 항상 이게 여기서 삼각형이 깨지면 안 된다라는 거야. 무조건 지금 삼각형 사십오 도 각도에서 삼각형. 그죠? 요거만 잊지 말고.
그렇지.
아니야.
아, 괜찮아, 괜찮아. 길이 다시 바뀌니까 당연히 느낌이 좀 이상할 수 있어.
진짜 좋았다, 방금.
계속해요. <laughs> 자아도취 빠지지 말고.
아, 방금 뭔가 물 흐르듯 갔어요.
어, 오, 오, 맞아, 맞아. 잘 갔어. 자, 어, 그 느낌이야.
아, 아, 프로님, 일어나는 게 문제였네.
어. 아니지. 일어나, <laughs> 일어나는 것도 뭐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거꾸로 생각을 해봐요. 드니까 자꾸 일어나게 되는 거고, 요게 만약에 이 각도가 안 나오니까 자꾸 들기가 되는 거야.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 알았어, 해봐요. <laughs> 알았어, 해봐요. <laughs> 자, 스탑. 음, 오케이.
아, 필드에서도 진짜 피니시 잡고 있는 진짜 연습을, 그게 진짜 제일 안 되는 것 같아요.
맞아. 그게, 이게 필드에서 피니시가 안 나오는 이유가 스윙으로 못 치기 때문이라니까.
다른 건 신경을 써도. 아니, 프로님, 근데 이렇게, 이렇게는 하죠.
무조건. 음. 아니야, 근데 이게 뭐냐면 이 진짜 거기서는 더 빨라요. 리듬이 더 빠르기 때문에 내가 빵 치는 순간 뭘부터 신경 써요? 봐야 된단 말이야.
어디 갔어?
그러니까 그게 문제인 거예요. 왜? 스윙을 내가 자신 있게 했을 때 내 스윙이 완벽하면은 신경을 안 쓴단 말이야. 왜? 어, 난 빵 치고 난 피니시 보고 어, 가겠지 가 돼야 되는데 임팩트 맞자마자 어? 어디 갔지? 이 생각하니까 피니시를 할 생각 있냐 이거지.
아니, 이게 임팩트가 안 맞으니까, 우와! 우와!
스탑. 음. 지금도 보면 공이 맞는 <laughs> 느낌보다 시선적으로가 빨라.
좀 더.
그러니까 시선이 치는 순간 나가잖아.
네.
그 다음 어떡할 거야?
올려야지.
그럼 봐. 올려야지. 그럼 올리는 거야.
올려야지. 생각하는데 올려야지.
아니지, 회전을 해야 되는 거지, 거기서도. <laughs> 거기서도 회전을 해야 되는데 벌써 올린 거잖아. 자, 공을 보고 여기서 사십오 도에서 피니시 들어가면서 봐야지. 까지 하고 나서. 하고 나서 본다.
그렇지!
어, 그렇죠.
이거지.
하고 나서 본다. 그래야지만 스윙이 끝난 지점에서 자꾸 바라보기 때문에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이제 피니시를 할 수가 있는 거야.
네. 아, 진짜.
필드에서 이거 앞에서 몽둥이 들고 있어야 된다니까 이렇게.
아, 진짜 진짜.
몽둥이 들고 있어야 돼. 피니시! 쏘! <laughs> 이렇게 잡고 있어야 되는 거야. 어차피 남들이 다 봐주잖아, 공은. 음, 그렇지.
어, 프로님 약간 여기 약간 좀 바뀐 것 같아.
뭐 피니시?
여기 있잖아요, 지금.
아, 맞아요. 지금 회전을 그렇게 되면은, 왜냐면 각도가 있는 상태잖아. 그러니까 좀 더 꼬임적인 게 더 많이 느껴질 거예요. 스탑. 오케이. 나쁘진 않아요. 아직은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